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쌤입니다. 자, 다음 주 화요일이 기말고사 시험인데, 기말고사 시험 범위는 사과, 오과, 육과 세 개 과인데, 간단하게 여러분들 아마 많이 다른 공부하느라고 어, 좀 정신이 없을 텐데, 선생님이 간단하게 본문을 빠르게 한번 쭉 어, 읽고 해석해주고 간단하게 정리를 해줄 테니까 여러분들 주말에 시험 공부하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사과 첫 번째 본문 오십팔 쪽. 어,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그 자막으로 나갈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막으로 넣어주면 참고를 하도록 어, 하길 바랍니다. 아니면 그냥 바로 교과서를 보셔도 되고요. 오십팔 쪽 你的生日是几月几号?你的生日 하면 너의 생일, 是几月几号 몇 월 며칠이니 물어봤고요. 대답은 五月十号 오월 십일이야. 다시 你是哪年出生的? 너는 어느 해에 태어난 것이니? 너는 어느 해에 태어났니? 你是, 예, 是 하고 문장 끝에 나온 的, 예, 是什么什么什么的 하면 요 이제 강조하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시간을 강조하고 있어요. 是와 的 사이에 있는 시간. 그러니까 어느 해에 출생했는지. 그래서 너는 어느 해에 출생했니? 뭐 이런 물음이 되겠죠. 그래서 是는 문장 끝에 的와 같이 나와서 어 이제 강조를 나타낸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죠. 어, 너는 어느 해에 태어났니? 대답은 이공공이 년. 그래서 이공공이 년. 어, 연도를 표시할 때 중국어에서는 반드시 숫자 하나하나 하나를 읽어준다는 걸 기억하면 되겠죠. 이공공이, 이공공이 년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표기한다는 거. 우리말처럼 단위를 표기하지는 않는다는 걸 기억을 하면 되겠죠. 음. 우측에는 간단하게 띠를 묶어 답해 봅시다는 연습 문제에서 요 한자를 보고 뜻을 구분해 할 수 있으면 좋겠죠. 어, 열두 개 띠 한자를 보고 어, 구분해 낼 수 있으면 좋겠죠. 다음 육십 쪽 두 번째 본문. 今天星期几? 오늘은 무슨 요일이니? 오늘은 무슨 요일이니? 今天星期几? 자, 几라는 의문사를 써서 요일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앞에는 날짜를 물어봤었죠. 星期三 수요일이야. 수요일이야. 明天我有汉语考试。明天 내일, 내일 我 나는 有 있다. 뭐가 있어요? 汉语考试 중국어 시험. 아, 나는 내일 중국어
북경어로 내일 내일 나는 뭐가 있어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明天明天我有什么？
자, 내일 나는 중국어 시험이 있어. 어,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마지막에 加油,加油, 힘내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뭐 수업 시간에 다들 한 번씩, 예, 설명을 한 내용이니까 기억을 하면 되겠죠. 자, 날짜, 요일, 연도, 시간. 여기서는 날짜와 요일 물어볼 때 지라는 의문사를 썼고, 그 다음에 중국어에서 연도를 표시할 때 숫자 하나하나 하나를 읽어주면서 표기를 한다. 예를 들면 올해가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이천이십사 년 중국어로는 어떻게 표현하겠어요? 그렇죠. 이천이십사 년. 그렇죠? 어, 그걸 기억을 해주면, 어, 되겠습니다. 是的 강조용법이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아, 여기 육십사 쪽, 육십오 쪽 해음 문화에 대해서 나오잖아요. 이 해음 문화는, 어, 시험 문제에 반드시 반영이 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예, 잘 읽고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주관식으로 나오면 그 의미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바로 이어서 오과 첫 번째 본문 왕웨이 快起床, 왕웨이 快起床, 왕웨이 사람 이름이잖아요. 快起床, 빨리 일어나라. 快 빨리, 起床 자리에서 일어나다, 기상하다. 빨리 일어나. 现在几点了? 어, 지금 몇 시나 됐는데요. 지금 몇 시가 됐는데요. 现在几点? 지금 몇 시예요? 문장 끝에 오는 了는 변화를 나타내죠. 몇 시가 되는지 궁금한 거예요. 现在几点了? 지금 몇 시나 됐는데요. 지금 몇 시예요? 已经七点半了.已经 이미 벌써. 시간부사죠. 已经 이미 벌써 七点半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이 되었어. 벌써 일곱 시 반이야. 이런 뜻이 되겠죠. 没关系 괜찮습니다. 하나의 단어처럼 기억하세요. 没关系 괜찮습니다. 还有二十分钟呢. 아직 还 아직 有 있다. 뭐가 있어요? 二十分钟 이십 분. 아직 이십 분이 있습니다. 아, 문장 끝에 呢 가벼운 어기 조사가 붙었습니다. 자, 시간은 여러분들 뭐 표기하고 구분해 낼 수 있어야 되겠죠. 몇 시 할 때는 点, 분은 分, 그쵸? 삼십 분은 半, 삼십 분은 半. 그리고 뭐 중국인들이 자주 쓰이진 않지만 지금, 에, 교과서에선, 아, 우리 교과서는 안 나왔군요. 어, 몇 분 전 할 때는, 에, 差라는 단어를 쓰죠. 그래서 차, 몇 분, 몇 시. 그래서 오 분 전, 뭐 세 시 그러면 差五分三点. 그쵸? 差五分三点. 몇 분 전이라고 표기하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받으면 되겠고, 어, 그리고 두 시 할 때는, 두 시 할 때는 两点, 两点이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 기억해야 되겠죠. 자, 칠십사 쪽 두 번째 부분 보면 今天你有汉语课吗?今天 오늘. 자, 앞서 과에서 明天 내일이라는 단어가 앞에 놓였죠. 이와 같이 중국어에서는 시간과 관계 있는 단어는 문장 앞쪽에 놓인다. 기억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你有汉语课吗? 너 중국어 수업 있니?
你有汉语课吗? 너 중국어 수업 있니? 문장 끝에 마가 들어가서 의문문이 됐어요. 有 있어. 없으면 没有. 근데 여기서는 有 있어. 第二节是汉语课.第二节 제이 교시. 第二 하면 두 번째. 서수를 표시할 때 第로 시작하죠. 그래서 第一 첫 번째, 第二 두 번째. 节는 뭐야? 수업 시간수를 세는 양사. 그래서 第二节 그러면 이 교시. 이 교시가 汉语课是汉语课 중국어 수업입니다. 汉语有意思吗? 중국어 有意思.有意思는 재미있다. 하나의 단어처럼 기억하세요. 有意思 재미있다. 汉语有意思吗? 마가 들어가서 의문문. 중국어 재미있니? 很有意思 아주 재미있어요. 很 아주 很有意思 아주 재미있어요. 我最喜欢汉语课. 나는 最 가장, 最는 가장, 喜欢 좋아한다. 중국어 수업을. 저는 중국어 수업을 가장 좋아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어, 벌써 이 두 번째 본문인가요? 그렇죠. 어, 칠십구 쪽, 어, 칠십팔 쪽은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중국의 학제. 중국의 학제에 대한 부분, 문화에 대한 부분들은, 예, 시험 문제 출제가 되니까, 어, 칠십팔 쪽, 어, 중국의 학제, 중국 학생들의 학교 생활도 잠깐 봐서, 어, 구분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칠십구 쪽 하단 부분도, 하단 부분도 연결되어 있죠. 중국 문화 통퀴즈. 그래서 여기는 이제 중국의 대입 시험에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들이 나오니까, 어, 요건 잘 이해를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육과를 보면, 육과 본문은 팔십사 쪽, 팔십사 쪽, 喂王伟你忙吗?你忙吗? 아, 喂는 여보세요, 여보 사성입니다. 사성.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전화를 할 때는 우리가 이성처럼 발음을 하지만 사성인 글자예요. 그래서 喂 이렇게 얘기도 하지만 사성인 글자. 喂 여보세요. 왕웨이, 왕웨이 你忙吗? 너 바쁘니? 你忙, 음, 你忙 너 바쁘니? 그러니까 不忙 안 바빠. 什么事 무슨 일이야? 什么라는 의문사가 들어가서 의문문이 됐죠. 어, 什么事 무슨 일인데? 你知道张娜的手机号码吗?你 너는 知道 알다. 알다 동사 뭘 알아? 뒤에 张娜的手机号码 장나, 장나의 手机 휴대폰 号码 번호. 그러니까 장나의 휴대폰 번호를 아니? 문장 끝에 막아왔으니까 의문문이 됐어요. 你知道张娜的手机号码吗? 너 장나의 휴대폰 번호를 아니? 그러니까 바로 알려주죠. 그래서幺八二幺幺幺九幺零五八. 그렇죠? 여기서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될 게 이와 같이 전화번호 같은 의미 있는 숫자를 구분하기 위해서 이, 이 숫자 일은 이가 아니라 야오라고 통상적으로 자주 읽는다는 거. 지금 우리 교과서에도 야오라고 읽고 있죠. 어, 그 점을 기억을 하면 되겠어요. 아, 이는 이와 같이 의미 있는 숫자를 전달할 때 야오라고도 발음이 된다는 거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팔십육 페이지 역시 부릅니다. 喂 민준, 아, 여보세요? 민준, 明天 또 나왔네요. 시간과 관계된 단어는 항상 문장 앞쪽에 위치한다 그랬어요. 그죠? 음. 내일 明天一起去东大门好吗? 내일 같이 동대문에 가자. 一起 함께 去 가다. 어디 장소가 뒤에 나오죠? 一起 함께 去 가다. 어디에? 동대문. 그러니까 내일 같이 동대문에 가는 문장 그냥 안 끝났잖아. 가는 게 好吗? 어때? 그러니까 좋니? 좋니? 그러니까 어때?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내일 같이 동대문 가는 게 어때? 好啊 좋아. 什么时候见? 언제 만날까? 见 만나다. 그러니까 好啊 할 때 아, 好啊는 조사예요. 그냥 붙여주는 거예요. 자, 언제 만날까? 什么时候见?两点 두 시. 두 시는 两点이라고 한다 그랬죠. 두 시. 在,在는 어디 어디에서. 在 뒤에는 통상적으로 이와 같이 장소가 옵니다. 장소가 와요. 그래서 장소로 끝나면 在는 어디에 있다. 동사라고 해석이 되지만 뒤에 뭐가 있어요? 见 만나던 동사가 나오잖아. 그러면 이때 在는 장소에서 이렇게 해석이 돼요. 在东大门站 동대문역에서 见 만나다. 근데 문장 끝에 오는 吧는 권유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동, 권유, 뭐뭐 하자. 두 시에 동대문역에서 만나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行, 行은 이제 긍정적인 대답. 음, 긍정, 그냥 行, 뭐 된다는 뜻이에요. 긍정적인 대답. 좋아. 뭐, 돼, 그래, 알았어. 뭐 이렇게 해석이 할 수가 있겠죠. 行, 좋아, 그래, 알았어. 不见不散. 不见不散은 조금은 이제 올드한 표현이긴 한데, 不见不散 하나의 단어로 꼭 만나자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不见 만나지 않으면 不散 헤어지지 않는다, 흩어지지 가지 않는다, 흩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꼭 만나야 된다. 꼭 만나야 돼. 不见不散 이렇게 하나의 단어로 어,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어, 마지막 부분에 문화 부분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항상 에, 교과서의 단어는 본문과 에, 본문이 중심이 돼서 그 다음에 문화적인 부분은 에, 단원 마지막에 문화적인 부분. 그래서 본문과 문화적인 부분을 중심으로 공부를 잘 해두면 어, 뭐 시험 준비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부가 성분이라고 보면 되니까. 자, 여기서는 중국의 명절과 기념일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예, 중국의 명절, 여기서는 春节, 元宵节, 端午节, 中秋节, 그 다음에 기념일로는 劳动节, 国庆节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에, 이걸 뭐 굳이 중국어로 꼭 그 뭐 기억을 하면 좋겠지만, 에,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아, 이런 명절에는, 어, 이런 명절이 언제 또 어떠한 명절이다 정도는 기본적으로 기억을 하면 되겠는데 거의 우리와 중복되어 아주 흡사합니다. 그래서 춘제는 이제 설날, 정월 대보름, 원소절, 그다음에 단오절, 음력 오월 오일, 중추절, 추석, 음력 팔월 십오일 뭐 이런 거. 다만 이제 기념일은 노동절 오월 일일, 오월 일은 전 세계적인 노동절이죠. 그리고 국경절, 국경절은 이제 중국만의, 예, 중국이, 중국, 이제 현재 중국의 건국을 기념하는 날이니까 그게 언제냐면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이잖아요. 그래서 시월 일일 국경절. 그래서 기념일로는 가장 중요한 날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고, 간단하게 그 날짜와 어떤 기념일인지만 요약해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표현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어, 충분히 주관식 문제로 출제 가능한 문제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그냥 간단하게 선생님이 쭉 읽으면서, 어, 본문 해석 중심으로 그냥 쭉 넘어갔고, 어, 나머지, 뭐 그 정도 수준으로 여러분들이 본문을 좀 반복해서 연습을 하고, 만약 여러분들이 이것을 내가, 어, 나는 꼭 중국어를 좀 다 맞아야 되겠다 그러면 그 본문, 그 한어병음에 좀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해석은 기본적으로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그 한어병음에 좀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문화적인 부분을 좀 서술할 수 있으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점수, 좋은 점수를 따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아, 이제 시험 절반이 끝났고, 이제 다음 주에 예, 나머지 시험이 치러지게 되는데, 어, 주말 시간, 예, 허투루 보내지 말고 집중해서, 어, 시험 준비를 잘하고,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선생님이 강조하는 게 시험은 반드시 시험 공부를 하고 시험에 응시를 해야 됩니다. 아, 그것이, 에, 스스로, 어, 본인 스스로에 대한 기본적인, 어, 예의라고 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 인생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주말 잘 보내시고, 어, 남은 시간, 남은 시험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